짠내다, 짠내. 와! 진짜 예쁘다. 오늘은 브이로그 이외의 첫 야외 촬영인 것 같아요. 요즘 답답하잖아요. 그래서 제주도 구경을 좀 시켜드리려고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 오늘부터 좀 장마라고 해가지고 지금 좀 날이 어둑어둑해서 좀 안타깝긴 한데 여튼 제가 오늘은 진짜 진짜 오랜만에 룩북을 찍어볼 거예요. 근데 제가 룩북을 잘 안 찍었던 이유가 있죠. 제가 보통 빈티지 룩을 좋아하다 보니까 비가 와요. <laughs> 빈티지 룩을 좋아하다 보니까 정보를 알려드리기도 어렵고 해서 잘 안 했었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저의 데일리 룩과 엘바테게브 가방들을 같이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비가 와요. <laughs> 첫 번째 룩! 이거는 위아래 다 빈티지고요. 거의 뭐 아빠 양복 바지 같은 이런 빈티지 슬랙스에 되게 빛바랜 이런 코랄 컬러의 폴로 셔츠를 매치해봤어요. 그리고 또 오늘 바다에 나오니까 이게 또 배도 한번 질끈 묶어봤어요. 여기에다가 엘바테게브 품절 대란템 오스트라 미니백을 이렇게 매치해봤어요. 콤팩트한 사이즈의 호보백인데 이게 원래 컬러가 세 가지였는데 이번에 신제품이 나왔어요. 요 카카오 컬러인데 블랙과 브라운의 되게 오묘한 그 사이에 그 어딘가에 있는 고급진 그런 카카오 컬러예요. 어때? 좀 한가로워 보여요? 비를 느끼고 있어요.
저 밑에 고무장갑 좀 빼주면 안 돼?
아, 이거 포인트인데. 이거 일부러 해놓은 거예요. 어때요? 좀 심심한 룩의 포인트. 근데 이 컬러 진짜 고급지지 않아? 그치? 처음에 제가 이 가방을 보고서는 뭐야 도대체 입구가 어디지? 이거 열고 닫기 불편한 거 아니야? 이랬는데 여기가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열고 닫기가 너무 쉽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열려. 그래서 그냥 막 넣고 빼는 스타일, 저 같은 스타일 너무 이런 거 좋아하죠. 근데 대신에 내부가 보이지 않아. 이러면 더 좋지. 그리고 이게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랑은 달리 수납력이 어마무시해요. 이렇게 수납력이 좋은데 파우치 따로 들고 다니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포켓이 따로 들어있어서 작은 소지품들 담기에도 되게 좋고, 제가 오늘 메고 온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바디로도 멜 수 있고, 이렇게 보시면 여기 길이 조절하는 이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길이 조절이 굉장히 자유로워서 확 줄이면 이렇게 이렇게 껴서 멜 수도 있고, 조금 줄이면 이렇게 숄더로 이 정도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진짜 감탄한 이 가방의 포인트! 제가 진짜 나름 가죽학교 과정 수료한 공예인인데 엘바테게브가 진짜 섬세한 브랜드구나를 느꼈던 게 가방 길이 조절이 자유롭다 보니까 이만큼 줄이면은 길이가 이만큼이 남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덜렁덜렁 들고 다니면 안 예쁘니까 여기 밑에 하이드 포켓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쏙 이렇게 숨기게 진짜 섬세하게 이런 것까지 디자인을 했더라고요. 한번 보여드리면, 그리고 버클이 아니어서 너무 편해. 이렇게 해서 요 속으로 쏙 넣어주면 진짜 깔끔하죠, 완전. 이렇게 숄더로 매도 너무 예쁘죠? 그러면 우리 또 비 안 오는 제주도 스팟을 또 <laughs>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? 지금 목장에 왔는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저 뒤에 그 말 좀 한번 보여주세요. 지금 제 유튜브 영상 최초로 가장 많은 <laughs> 노출을 했어요. <laughs> 네, 기다려보세요.
등도 한번 보여주세요.
저의 하비를 가려줄 앙고라 소재의 롱 원피스에다가 제가 또 오스트라 미니백이 제 최애인데 카카오 컬러 한 컬러만 보여드리기 좀 아쉬워서 요 페일스톤 컬러를 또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. 여기 저희 집인데 잠깐 들어오실래요? 저희 집 어때요? <laughs> 근데 말이 너무 먼데요? 이리 와봐! 오늘 근데 진짜 완전 약간 바캉스 온 것 같은 룩이지? 어때? 혼자 튀어 너무? 이렇게 좀 환한 백은 여름에만 들기 좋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컬러가 아이보리에 약간 그레이를 한 방울? 1.5방울 정도 약간 떨어뜨린 듯한 그런 컬러라서 이 백은 진짜 겨울에 코트에 들어도 너무 예쁘겠더라고요. 그치? 너무 예쁠 것 같아. 겨울에 코트에 약간 진부하게 블랙이나 이런 거 매는 것보다 훨씬 화사해 보이고 이런 밝은 백도 진짜 활용도가 좋거든요. 근데 되게 겁이 나서 못 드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때 탈까봐. 긁히면은 티가 잘 나니까. 근데 엘바테게브 가방들이 생활 오염이나 스크래치에 쉽게 상하지 않도록 가죽 코팅이 진짜 잘 돼 있어서 제가 진짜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봤거든요. 이렇게 긁어봤는데도 상처가 아예 안 나. 그래서 이렇게 막 제가 이렇게 막 구겨도 안 예쁘게 주름이 잡히거나 하지 않고 가죽 자체가 엄청 유연해서 진짜 털털이들 <laughs> 막 들고 다니기 좋은 백. 진짜 가죽이 완전 말랑말랑하고 가방 자체가 어느 정도 쉐입은 잡혀있는데 유연하니까 숄더로 매면은 진짜 몸에 이렇게 탁 감기는 느낌? 신발도 아닌데 착용감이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살에 스치는 느낌도 되게 좋고. 나 저 말들이랑 얘기하고 싶은데. <laughs> 말아!
욕심이야.
말아, 이리 와보세요, 않으련? 어?
뭐야?
이거 전기야?
맞네.
살짝 닿았는데. 말아! <laughs> 말아, 말아!
포기하지 않는 게.
말소리가 되게 막 힝! 그래도 꼭 말을 보러 오고 싶었는데 <laughs> 이렇게 오게 돼서 난 너무 좋아. 만족해요. 와, 여기 나를 위해 준비해놓은 빨간색 의자가 있네. 헉, 여기 봐봐. 너무 이쁘다, 위에 하늘. 이렇게 나를 위해 딱 준비해놓은 자리가 여기 딱 마련이 되네, 내 무대가. 이번 룩은 요즘 언니들 스타일. 찢어진 청바지 and 나시, 긴 나시. 요즘 언니들이 많이 입는 스타일 맞죠? 아니에요?
그런 것 같기도 해요.
<laughs> 이번 룩에는 이렇게 컴팩트한 미니백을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. 이 미니백이 엘바테게브 시그니처 백으로 총 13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핫한 이 베리 레드 컬러를 선택을 해봤습니다. 어때요? 이 백을 하나 메고 있음으로써 뭔가 이렇게 흐린 날씨 같지가 않지? 자, 한번 살짝 가볼까? 어때? 녹차 냄새 나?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쨍한 컬러라서 데일리로 들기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컬러인데 요 디자인 자체가 그냥 뭔가 되게 베이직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서 무심하게 이렇게 툭 걸쳐가지고 되게 포인트 딱 주기 좋은 그런 컬러? 기분 전환하기 좋은 백? 엘바테게브 가방의 전 제품이 길이 조절이 자유로워서 숄더나 crossbody로 멜 수 있게 다 되어 있는데 얘는 또 포인트가 여기 뒷면에 이렇게 후크가 있어가지고 벨트백으로도 멜 수가 있어요. 이런 곳에 올 때, 여행 올 때 이렇게 손에 뭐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렇게 흘러내리고 약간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벨트백으로 제가 해보고 다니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. 한번 내려가 볼까요? 헉! 지금 이거 봤어? 어떡해. 뱀 있어요, 여기? 여기 약간 포토존 이런 건가? 이런 게 계속 곳곳에 있어요, 저렇게. 그럼 잠깐만 빨리 이리 와보세요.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가방 내부를 딱 보시면은 미니백이지만 공간 활용이 진짜 잘 돼 있어요. 여기 먼저 보시면 여기 카드 포켓이 있죠? 그래서 일단 지갑은 안 들고 가도 돼. 지갑 자리는 확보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내부도 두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그냥 자잘한 물건들이 막 돌아다니지 않게 분리할 수 있는 점? 예쁘죠? 컬러가 되게 예뻐. 너무 화사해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줄 스트랩 조절해서 crossbody로도.
어때요? 비 오는 거 느껴지세요? <laughs> 이렇게 제주도 보여드리려고. 하필 이 장마 시즌에. <laughs> 언니가 싫어하는 비둘기다. <laughs> 저 나무도 진짜 오래된 나무 같다. 이건 뭐야? 처음 보는 열매인데?
석류다.
이게 석류야? <laughs> 아기 석류? 지금 벌써 이렇게 청귤이 자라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제 이게 자라면 이제 빨간 귤이 되는 거지.
어, 노란 귤.
네, 노란 귤이 되는 거죠. 제주도 하면은 또 돌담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집 근처에 돌담이 있는 곳을 물색하다가 여기가 죄다 다 돌담이라서 여기를 한번 와봤어요. 자, 이번 룩에는 그 뭔가 한복집에서 <laughs> 일할 것 같은 한복 그 나염하는 곳 있지. <laughs> 그런 곳에서 일하시는 사장님 같은 느낌으로 샤라란 진짜 이렇게 훌렁훌렁한 편한 롱스커트에다가 안에 나시를 입고 리바이스 빈티지 조끼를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. 여기에다가 오스트라비니 캔버스 백을 이렇게 들어봤는데 이 백은 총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는 샌드 컬러를 선택을 해봤어요. 어때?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또 표정이 안 좋다? <laughs> 내가 맨날 이런 거 하면 싫어해. <laughs> 이 백은 이렇게 천연 린넨이 포인트인 백인데 이게 린넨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가방이라면 진짜 여름 딱 한철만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얘는 이렇게 가죽이랑 린넨이 좀 조화롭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어서 지금부터 이번 가을까지도 그냥 데일리로 무난하게 멜 수 있는 백이에요. 아, 메미스, 메미스. 헉, 멈춰줄 거야? 여기 예쁘다. 여기 또 나를 위한 자리야? <laughs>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백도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에 여기 수납 포켓 부착되어 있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길이 조절해서 크로스바디로도 멜 수 있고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. 그리고 포인트 남는 끈 여기 사이드 포켓에 쏙 넣는 게 포인트. 어머, 어머, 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촬영하시는 거예요? 정말 신고할 거예요?
진짜 병맛이다, 우리.
<laughs> 여기는 제주도 빈티지샵 그런마인드라는 곳이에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번 룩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번 룩은 사연 있는 약간 그런 느낌? 좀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이런 무직 tassel 스커트에 tassel 샌들 디테일이 있는 블랙 블라우스를 매치를 해봤어요. 여기에다가 뭔가 딱 무게감을, 딱 중심을 잡아주는 듯한 요 콘차백 아콘 컬러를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. 요 콘차백은 총 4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런 브라운백 하나 정도 있으면 진짜 어느 룩에나 다 잘 어울려서 진짜 마르고 닳도록 멜 수 있는 그런 백이거든요. 이 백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처럼 크로스바디로도 멜 수 있고 또 길이 조절해서 이렇게 그냥 숄더로도 그냥 가볍게. 이렇게 백을 보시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곡선 쉐입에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볼륨감이 이렇게 통통하게 잡혀있는 그런 디자인의 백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대체로 엘바테게브 백들이 다 이렇게 쉐입이 둥글둥글 온순한 아이들이라서 진짜 데일리도 그냥 툭툭 매기 좋은 그런 백? 그리고 이 친구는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앞뒤로 통통하게 볼륨감이 있어서 얘가 진짜 의외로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작은 포켓이 있고 여기 내부도 이렇게 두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진짜 굴러다니기 쉬운 물건들 진짜 정리하기 좋고 저 같은 7푼이 8푼이들이 들고 다니기 진짜 좋은 백인 것 같아요. 저는 파우치 같은 거를 따로 잘 못 들고 다니기도 하고 툭툭 넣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냥 이렇게 쏙 쏙 넣어주면 되니까. 그리고 오늘 저 여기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어때요? 여기 되게 고가구 보러 온 돈 많은 손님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?
자꾸 왜 90년대.
<laughs> 비가 그쳐가지고 숨은 예쁜 곳을 찾았어요. 뭔가 여기 되게 정글 같지 않아요? 정글 같죠? 헉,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. 이번 룩은 기본에 충실한 흰 티에 청바지 룩. 이 바지는 90년대 상반기 생들은 <laughs> 공감할 수 있는 카고 바지, 에틱한 카고 청바지에 그냥 뭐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메리야스를 매치를 해봤어요. 여기에다가 딱 포인트로 브로드백을 딱, 요즘 핫한 이런 스타일 핫하잖아요, 그쵸? 이런 브로드백을 매치해봤어요. 이 브로드백은 총 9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청량한 azure blue 컬러를 이렇게 선택을 해봤어요. 어떻게 보면 조금 엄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컬러를 엄하지 않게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. 이런 컬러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백에는 딱 심플하게, 그래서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리는 백? 아, 근데 여기 물고기 있나? 나 여기 내려가는 길 있으면은 한번 내려가 보고 싶은데? 저는 항상 이런 연못이나 시냇가에 오면은 그렇게 발을 담궈보고 싶더라.
나 안 내려가고 싶어.
안 내려가고 싶어요?
아, 정말 아쉽게도 내려가는 길이 없네. 그리고 저도 사실은 이런 블루 컬러 백은 처음인데 룩북을 준비하면서 의외로 이 가방이 정말 고민이 많이 됐어요. 왜냐? 너무 다 잘 어울려서. 그렇지 않았어요? 그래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가방?
잘 어울려요.
<laughs> 이 백도 당연히 스트랩 조절이 엄청 자유로워서 이렇게 스트랩을 짧게 해가지고 딱 요즘 언니 스타일로 딱 겨드랑이 백으로 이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, 요즘에. 이런 게 요즘 핫하잖아요, 그쵸? 길게 늘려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상큼하죠? 안 상큼해요? 근데 이쯤 되면은 지금 PD님의 정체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 한 달 살기 하고 있는 저희 언니를 제가 고용했습니다, 하루. 마찬가지로 이 백도 여기 안에 카드 포켓, 영수증이나 뭔가 현금 같은 것도, 동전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담을 수 있도록 여기 포켓이 따로 있고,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간이 두 개로 분리되어 있어서 미니백이지만 알차게 사용할 수 있다. 어떡하지? 우리 저 일단 저 밑으로 갈까? 여기 괜찮아. 빨리 와. 빨리 와. <laughs> 제 친구. 이름을 붙여줘야겠어요, 오늘. 이름 뭐예요? 이름 뭔가 이렇게 좀 외모를 좀 보니까 제임스. 제임스. 제 남자친구예요.